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종종 왜 이렇게 힘든 일이 자꾸 일어나는 거야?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야고보 사도의 대답은 분명해요. 그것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인내라는 훈련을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라는 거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은 위인들이 나오잖아요. 이 사람들이 모두 다 한결같이 이 고난의 훈련을 다 겪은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은요, 25년의 기다림 속에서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 기다림이 곧 믿음의 훈련장이었던 거죠. 요셉은 13년 동안 노예로 또한 감옥살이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이루는 지도자로 준비되었던 거지요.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 생활, 목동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로 세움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고난의 시간을 훈련의 기회로 해석했다라는 거예요. 만약 이런 시간들을 단순한 불행이라고 여겼다면 그들은 결코 쓰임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현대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갈등과 실패가 우리를 찾아오지 않습니까? 때로는 경제적 어려움, 때로는 건강의 문제, 때로는 관계의 갈등이 우리를 자꾸만 시험합니다. 우리의 본능은 그저 거기서 도망치고 싶고 그렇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 영적 근육을 만들 기회를 주시는 거지요. 쟁기로 밭을 갈던 한 농부가 밭이 잘 갈리고 있는지 뒤를 살짝 돌아봤어요. 그 순간 저쪽 밭 이랑에서 반짝하고 눈부시게 빛나는 것이 보였습니다. 달려가 보니 큼직한 금속 골동품이 쟁기에 나린 보습에 긁혀서 녹이 벗겨져 거울처럼 태양빛을 반사하고 있었던 겁니다. 잘 모르는 눈으로 봐도 이건 정말 진귀한 골동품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골동품은 아마 날카로운 보습이 표면을 긁었을 때는 무척 아프고 괴로웠겠지만 그렇게 보습에 긁혔기 때문에 빛을 반사할 수 있었고 빛을 반사했기에 귀한 골동품이 발견될 수 있었던 거지요. 이처럼 그리스도인은 세상 밭에 파묻힌 이 값진 골동품과 같은 겁니다. 세상의 얼룩으로 녹슬게 되고 이게 흙덩어리인지 골동품인지 분간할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되었는데 하나님은 고난과 시험이라는 쟁기날로 삶의 표면을 긁어서 세상의 때를 벗겨내신 겁니다. 그리고 의의 태양, 예수님의 찬란한 빛을 받아 반사하게 해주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란 바로 이런 쟁기의 날과 같은 겁니다. 우리를 아프게 긁고 때로는 쓰러뜨리기도 하지만 사실은 우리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형상을 빛나게 하는 도구가 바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떤 고난이 있든 그 고난을 통해 여러분을 더욱 온전하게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시기 바랍니다.